안녕하세요. 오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쳐서. 오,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자, 이럴 땐 단수 치고 맞고, 뭐 이어도 되는데 그냥 맞고 맞고 이렇게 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더 볼까? 잇고 그냥 여기를 이어버리자. 음, 미나에 두점머리 두드리고 끊는 것은 단수 치고 이거 치고 밀어가는 게 있습니까? 지금 다다다다닥 탁탁 탁 탁 탁 해서 안 되겠지? 자, 빠지고 지키면 날일자. 오, 야, 그렇게 일단 이거 기분 좋게 선수하고요. 찝어, 찝어야죠. 있고 단수는 뭐 쳐도 그만 안 쳐도 그만 같고 그냥 뛰어나갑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흑이 못 살았죠. 자, 다가서고 뛰고 뛰고 리듬을 타겠다. 왜냐하면 어영부영 두다가 흑이 걸칠 수도 있으니까요. <clears throat> 이거 뭔 수야? 이거 뭐야? 부분적으로는 좋은 자리는 맞는데 약간 일종의 잽 같은 개념으로. 근데 여기가 선수면 호구 쳐서 받을 수 있거든요. 이게 뭐 호구 쳤을 때 치받고 넘어가는 형태가 만들어짐. 어? 아니, 그거는 아니잖아. 마치 내가 이거 잡고 뚫려주길 바란 것 같은데, 어, 그거는 상대의 혼자만의 생각이죠. 이래서 여러분 혼자만의 수읽기가 무섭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서는 이거 한 점 그냥 잡혔잖아. 아까 붙인 수. 뭐 의미가 없지. 거기다가 두 점까지 약해졌고. 자, 받아주고요. 일단 포인트가 얘는 아직도 못 살아있다는 거지. 이건 뭐야? 손해를 막 봐주죠. <clears throat> 뛰고. 자, 찌르고 맞고 찌르고. 그 다음 한 칸 정도 뛰어서 짭짤하게 지킵니다. 이러면 얘도 못 살았고 얘도 못 살았고 그냥 같이 그냥 뛰기만 해도 이제 바둑이 끝나 있는 거죠. 자, 다가와서 지금이라도 뒤늦게 집을 짓겠다라는 형태를 갖춘 건데 일단 그냥 무시하고 걸쳐봅니다.
이야, 화났나? 상대분이 화가 났나? 자, 째라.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카운터 펀치를 매기러 가는 거지. 뭐야? 아, 이거. 아, 깜짝 놀랐네. 이거 때리면 뭐, 뭐나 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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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자. 자. 잡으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붙여서 걸릴 것 같은데 지금은 보자. 보자. 있고 뛰고. 뭐 탈출하면 되겠죠. 뭐 설마 내가 죽겠어? 찌르고 때려서 되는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자, 거기를 빠져서 일단 잡으러 올 거냐 물어보는 거죠. 오, 자, 여기 끼어가는 맛이 조금 있긴 있는데 우선은 보류하고 그럼 자, 여기 나가는 것도 지금 좀 있어요. 나가고 둔다. 단수 치고 젖혀서 다닥 딱딱 딱 다다다다닥 한 다음에 젖히면 단수 치고 호구 친다. 치고 넘어가는 수가 있네. 자, 그럼 이 타이밍에 요거 한번 짚어보자. 자, 막으면 짠, 짠. 음, 이제 이거밖에 없는데 문제는 얘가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몇 수? 하나, 세 수, 네 수 치고 있고 돌아갑니다. 네 수잖아. 세 수라고.
쌍립이 선수니까 있는 게 성립은 돼요. 아, 그냥 이렇게. 이러고는 그냥 늘어서 다 잡아버리면 되죠. 아, 잡으러 가는 것도 남아있고. 아, 상대가 여기서 싹싹하게 돌을 거둡니다. 수순 중에 저도 실수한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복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붙이고 젖히는 수가 실리적인 수고, 치고 이제 이런 진행이 있죠. 이런 식의 진행이 있는데 뭐 인공지능 전의 정석이기 때문에 뭐라 말씀드리긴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정석 중에 하나였어요. 뭐 이런 상황에서 이런 거 끊어먹으면 안 돼요. 작아. 끝내기야. 근데 이제 잇고 이은 이유가 흑이 만약에 한 칸 정도 뛰면 요거 두고 이렇게 한번 치중 한번 가보고 싶어서. 막으면 젖혔을 때 요거 한 방이 또 기분이 좋거든요. 물론 집으로는 손해, 손해입니다. 이런 것도 있다는 것을 그냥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한번 더 보려고 한 거고, 근데 그냥 밀었고 조전머리 두드리고 한, 날일자 지켰는데 보통 이것도 그냥 한 칸으로 지키는 게 나, 낫지 않나 싶어요. 뭐 밀면 늘어서 받으면 되니까 딱 급소 자리에 흑돌이 가 있는 거죠. 근데 호구 쳤기 때문에 모양은 한 칸보다 조, 탄력 있고 좋지만 날일자를 맞았을 때 좀 아파요. 손 뺐는데 붙이니까 찝고 뛰는 순간 얘가 일단 못 살아있는 형태죠. 아까 한 칸 뗐으면 깔끔하게 그냥 살아있, 살아있는 돌인데 호구 쳤다가 좀, 좀 안형이 좀 없어진 거니까. 물론 그렇다고 뭐 죽을 돌은 아니죠. 근데 미생이 하나 있다는 자체는 바둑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호구보다 한 칸을 추천을 드리고요. 뭐 리듬 타서 나가는 건데 이때 이 붙인 수가 이제 부분적인 맥점은 맞습니다. 예를 들자면 흑돌이 요런 데 있었어 그냥. 요렇게 되어 있으면 붙였을 때 백이 차단하면은 이렇게 끊고 뭐 이런 식으로 돌파 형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안 돼서 백이 뭐 이렇게 이어야 되거든요. 그럼 일종의 잽 같은 개념이죠. 그러니까 상대가 요수를 어딘가에서 봐서 써먹은 것 같은데 지금은 이 단수가 또 선수니까 그냥 쉽게 제가 호구만 쳐도 이게 이상한 수입니다. 후수를 잡아야 되거든. 그래서 붙인 수는 부분적으로는 괜찮은 수지만 지금은 쓸 자리가 아니었다는 거지. 차라리 이것만 못했어요. 이것만 못했어. 그리고 이제 흑의 생각은 여기서 때리면 돌파해서 얘 잡히고 뚫어뻥에서 두터움을 차지하겠다. 이게 흑의 의도였는데 뭐 이어버리니까 답이 안 나오죠. 여기서는. 뭐 어떻게 해.
이렇게 돼가지고는 요 한 점 잡혀서는 사실상 바둑이 끝난 거고요. 왜냐하면 붙인 수가 그냥 잡혔는데 이게 돌의 개수만 놓고 보면 하나라, 하나밖에 안 돼가지고 별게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걸 잡히는 순간에 이미 얘네들, 얘네들이 너무 약해졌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거 찌르고 들여다보는 것만 못하다 그랬잖아요. 찌르고 사실상 들여다보면 백도 못 살아있는 형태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끊어준 꼴이니까 집으로도 손해고 백이 이제는 거의 완생 형태죠. 이래가지고는 그냥 승부가 났고, 요것도 이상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칸 정도 지켜서, 요건 이제 지킨 이유는 혹시나 나중에 뭐 이런 식으로 붙이고 이 단 젖히는 요런 성가신수가 있기 때문에 끊어 먹을 수는 없거든요. 치고 단수 치는 순간에 백이 다 죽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두텁게 이겨 있으니까 이렇게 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는 이제 뭐 여기서 사실 저도 이렇게 둘 필요가 없는 게 이게 얼-, 어떻게 보면 이게 선수라서 이게 제가 좀 안 되는 그림이거든요. 그냥 여기서는 그냥 뭐 그냥 이런 데나 두 칸 벌리고 있으면 이겨 있어요. 이게 보통 모자를 씌웠을 때 모자 씌운 대상이 약해야지 위력이 발휘가 되는데, 얘 뭐 살아있는데 이거 뭐 모자 씌워서 뭐 합니까? 그냥 무시하고 한 칸이나 이런 데 두 칸이나 떼었으면 그냥 쉽게 끝나는 바둑인데 저도 약간 좀 오버했죠. 근데 이, 이 이후 수순 같은 거를 사실 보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별로 크게 뭐 의미 있는 수순들이 아니었고 그냥 서로 그냥 대충 막 갖다 놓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이 바둑에서는 흑이 어, 뭐 크게 잘못된 수다라고 하기에는 아까 그 붙인 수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 한 칸 요런 행마, 차라리 요렇게 해서 확실하게 한 방에 살아놓는 것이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자, 그럼 요렇게 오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